우선은 지난번에 이제 이야기를 제가 했었는데 이제 씨씨티비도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씨씨티비로 확인을 했는데 얼굴이 어, 얼핏 나오는 거야. 근데 그 이제 한 이틀 정도 있다가 저희가 막 또 방송을 하고 있었어요. 저 우리 이제 실장님이 문을 열었는데 어떤 남자 두 명이 정문에 서 있는 거야. 그랬더니 막 허겁지겁 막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더래. 때마침 엘리베이터가 타자마자 고장이 난 거야. 근데 내가 그 사람 얼굴을 보려고 엘리베이터 이제 일, 이제 문을 여는데 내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어. 내가 눈을 이렇게 피하는 거야. 아, 이상하다 이상하다 싶었는데 이, 삼 일 정도 있다가 경찰에서 전화가 옵니다. 범인이 잡혔대. 크루 방송하는 도중에 그냥 문을 열고 들어와서 저희 스튜디오에 이제 막 이제 회식 때 먹을 술도 있고 음료수들을 이렇게 세팅해 놨거든요. 음료수랑 양주를 훔쳐갑니다. 근데 일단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범인이 기억이 안 난대. 술이 만취가 된 상태였다는 거야. 엄청 반성을 하고 있다 이렇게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야기는 한번 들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 그분한테 연락처를 줘라. 그래서 이제 전화를 받았어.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진짜 술을 너무 많이 먹고 그날 기억이 진짜 하나도 안 나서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친구가 갑자기 자기한테 그랬대. 친구랑 영상통화를 하면서 술을 먹었는데 문, 너 문 부신 거 아니냐. 한번 가보자. 이렇게 했대. 그래서 같이 내려왔다는 거야. 아, 이게 자꾸 거짓말을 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얼굴 보고 이야기하자. 그러고 이제 수사관님한테 전화해서 아니 직접 얼굴 보고선 이야기해도 되냐 그랬더니 아, 편하신 대로 하시래. 그래서 이제 스튜디오 들어와서 앉았어요. 시비 걸고 뭐야 막 이런 사람인지 알아야 되니까 사진을 좀 찍을게요. 괜찮죠? 그랬더니 아, 괜찮대. 이 사람 여기 있고 사진 찍다 나도 모르게 V를 이렇게 했어. 이게 범인 얼굴을 보여줘야 되는데 내 얼굴이랑 같이 하다 나도 모르게 이렇게 한 거야. V하고 이제 이렇게 찍었어. 나도 모르게! 혹시 합의를 해주실 수 있냐는 거야. 근데 이게 얼굴을 안 봤으면 아마 그냥 합의 안 하고 그냥 처벌 그냥 받으시라고 했을 거야. 근데 얼굴 보고 얼굴 봤더니 또 너무 어려워. 진짜 애기야. 합의를 하더라도 최소 오백만 원은 받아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저희가 이제 그냥 수리하고 뭐 하고 해야 되는 이제 피해 본 거 한 삼백만 원 정도로 합의를 하, 하겠다. 합의서를 썼습니다. 따끈따끈한 합의서고요. 아니, 호구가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런 일이 있으셨어도 그 친구가 어리고 아직 이제 창창한 친구면 아마도 저랑 비슷하게 하지 않았을까요? 이번에 이제 큰 그 친구한테는 큰 사건이었으면 좋겠어요. 술을 끊던지 아니면 그만큼 먹지를 앞으로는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지 그냥. 아무튼 이렇게 정리가 됐고요. 합의를 해줬고 아무튼 잘 마무리가 됐다는 거 알아주시면. 네.